유튜브 대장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안내를 시작합니다.
우리는 다음 질문을 어떻게 생각해야 합니까? 하느님을 보지 않고도 우리는 하느님을 사랑할 수 있는가? 사랑은 명령할 수 있는 것인가? 사랑의 이중계명에 대하여 이 질문들은 두 가지 이의를 제기합니다. 하나는 그 누구도 하느님을 본 적이 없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분을 사랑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이며, 다른 하나는 사랑은 명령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있거나 말거나 하는 하나의 감정이지 의지로 생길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다음과 같은 말로 첫 번째 이의에 힘을 실어주는 듯 합니다. 누가 나는 하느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자기 형제를 미워하면 그는 거짓말쟁이입니다. 눈에 보이는 자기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사랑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구절이 하느님에 대한 사랑이 불가능하다고 주장하지는 않습니다. 반대로 요한의 첫째 서간에 나오는 이 구절의 전체 문맥은 그러한 사랑이 명백히 요구된다는 것을 보여주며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불가분의 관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둘은 서로 너무도 밀접히 연결되어 있어서 우리가 이웃에게 폐쇄적이거나 이웃을 미워한다면 우리가 하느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은 모두 거짓이 됩니다. 요한 성인의 말씀은 이웃에 대한 사랑이 곧 하느님을 만나게 해주는 길이며 이웃에게 눈을 감으면 하느님도 볼 수 없다는 의미로 해석되어야 합니다. 하느님은 누구를 통하여 당신을 볼 수 있게 해주셨습니까? 실제로 하느님을 있는 그대로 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완전히 보이지 않는 분이 아니십니다. 결코 다가갈 수 없는 분도 아니십니다. 하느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앞에서 인용한 요한의 첫째 서간은 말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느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나타났습니다. 하느님께서 당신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당신의 외아드님을 세상에 보내시어 우리가 그분을 통하여 살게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느님께서는 당신을 볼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는 아버지 하느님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